안녕하세요, RooHyeon입니다. 드디어 로아에도 전투분석기가 등장했습니다. 생각보다 많은 정보를 제공해 주더라고요. 무척 요긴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. 드렉탈라스를 비기로 돌아보았습니다. 맨 뒷부분의 타임라인은 광기로 돌았을 때의 결과입니다. 참고해주세요. 계속 가봅시다. 밑에 걸로 이제 이전 거랑 또 비교도 가능하고, 심화 공략에 쓴 것대로 유념해서 시너지 바르고, 어, 백이니까 이거 되겠다. 오케이, 지금 딱 러쉬로 씹었어요. 이쁘다 이뻐. 그 다음에 평타 캔슬해서 세 번째 러쉬 해줬고, 백으로 가자. 공중에다 털고 시너지만 갱신하고 삼 러쉬 묻히죠. 백으로. 이거 쩔로 가서 하는 게 낫겠다. 백이니까 불슬까지 하고 헬블까지 백 맞춰주고 스펙 캔슬 러쉬 사용해주고. 이번 판 좀 잘 되는데요? 아이고, 말하자마자 이거 백으로 갑시다. 헬블로 이용해서 그 다음에 세 번째 러쉬까지. 오케이. 아덴게즈 열심히 쌓아봅시다. 마운틴 아꼈다가, 아, 쫄로 갔어. 쳐줘요. 어, 으아. <laughs> 아니, 보통 한 곳에 몰려있는데. 오케이, 다시 이제 백으로 가서 가만히 있으니까 템피 불순으로 쓰고 헬블까지 백 맞춰주고요. 옵드 마지막에, 아, 지금 마운틴이 끊겼어요. 이러면은 다음 인블까지 그냥 기다려야 됩니다. 근데 마침 끝났네.
그래서 백 어택 적중률, 어, 이번에 좀 신경을 좀 많이 써봤거든요. 팔십 퍼센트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이렇게 나오네. 어, 그래서 비기 딜 지분 저희가 예상한 대로 원래 피니시 빌드가 백어, 백 어택 적중률 이 정도고, 그 다음에 러쉬 딜 지분이 사십구 퍼센트인데 이론상 지금 계산을 해볼게요. 지금은 드렉탈라스여서 불슬 딜 비중이 또 조금 올라갔네요. 이게 십일 퍼센트 정도 원래 나올 텐데 지금 러쉬가 계산해보니까 사십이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. 그 다음에 옵드가 칠 퍼센트, 피니시 칠 퍼센트, 헬블 육 퍼센트인데 아까 보니까 칠, 팔 퍼센트 정도로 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중독 출혈은 없고, 그리고 지금 템페 거파를 빼고 옵드 자결을 넣었는데 확실히 템페 딜 비중 생각하면은 옵드 거파 좋은 것 같아요. 지금도 아까 맨 마지막에 윈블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있었는데 마운틴 경면으로 끊겨가지고 경지가 끊겨서 그럴 때 이제 옵드 자결이 아덴 복구 능력을 높여줘서 좋은 것 같아요. 백 어택 적중률 이렇게 스킬별로 나와 있으니까 기습을 채용할지는 딜 지분 고려해서 계산한 다음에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일반적으로는 백 어택 적중률이 육십 퍼센트 정도 나오면은 일반적인 각인이랑 비슷해서 쓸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그냥 이거로만 보면 안 되고 딜 지분 고려해서 생각해 봐야 돼요. 이거 총 백 어택 적중률은 의미가 없고, 그 다음에 치적도 이게 비기는 폭주 때가 치적이 어마무시하잖아요. 지금 다 백 찍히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사실 의미 없는 지표고 비기한테는. 그 다음에 이제는 비기가 시너지 도둑이 아니다. 이게 피증 가동률이 진짜 높다. 그리고 이거는 피해 증가 요 녀석은 가동률 말고 이때 이제 파티 피해량의 비율을 나타낸 거라서 아군이 내가 시너지 넣었을 때 얼마큼 넣었는지 이런 거 좀 알 수 있는 것 같고요. 이거는 이제 폭주 가동률은 이제 폭주 비폭주 uptime 비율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 한 저 아까도 오십 퍼센트 찍히기도 하던데 반반 정도인가 봐요. 그 다음 이거는 폭주 상태에서 가한 피해량의 비율인데 이게 좀 의외였어요. 요게 그러면 폭주 때 비폭주 대비 차지하는 딜 지분을 나타낸 것 같은데 팔십사 대 십육이 되네요. 음, 요게 십실반 하면은 저 정도가 되나 보다. 그래서 생각보다 지표가 좀 재밌네요. 밑에 거는 광기인데 요거는 그 맨 처음에 써가지고 아마 제대로 퍼포먼스가 안 나왔을 거예요. 그래서 또 광기 영상에서 한번 제대로 비교해 볼게요. 진짜 재밌다. 근데 이게 약간 아쉬운 게 실시간으로 내가 몇 퍼센트를 먹고 있는지 퍼센트를 알 수 있으면은 일 인분 하고 있는지 그 중간에 알 수 있는데, 이게 이것만 봤을 때는 내가 지금 전체 피해량 대비 얼마큼 넣었는지 실시간으로 보스 체력 보면서 계산할 수가 없으니까 이것만 약간 퍼센트로 나오는 걸로 바뀌면은 완벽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딜키리를 서포터 세팅을 한 다음에 나중에 한번 찍어볼 건데, 지원 정보 보면은 이런 거 내 스킬 조력 피해량이 나왔는데, 전에 재학이 형이 라방에서 서포터가 딜 지분을 삼십육에 육 퍼센트인가 삼십팔 퍼센트 가져간대요. 그러니까 사실상 네 명이서 가는데 한 명이 그만큼 차지하고 있는 거잖아요, 딜 비중을. 그래서 정확히 이걸로 얼만큼 차지하는지 서포터로 이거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서포터가 딜로 얼마큼 큰 역할을 하는지도 한번 나중에 한번 다뤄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또 볼만한 지표는 없나? 타임라인. 이게 초당 피해량 이렇게 하다가, 근데 이거 레이드 때 그거니까 정확하게는 모르긴 하겠다. 이게 피해량은 그냥 쭉 올라가는 거고, 초당 피해량이 이제 내가 딜을 몰아넣고 그거 때문에 이렇게 갈릴 텐데. 그 다음에 서포 버프랑. 음, 요건 뭐지? 카운터 성공했다고. 아, 이거 누가 여기서 암수 던졌는지 이런 것도 다 체크가 되네요. 어, 아, 생각보다 진짜 재밌는데요? 이거 레이드에서 보면은 어, 명예부여는 이런 식으로 하고요. 캐릭터 주간 삼 회 가능. 재밌다. 뭔가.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팔로우, 구독, 좋아요 모두 부탁드립니다. 고정방송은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에 치지직과 유튜브에서 동시 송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RooHyeon이었습니다.